안녕하세요. 3월 25일 금요일 말드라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만나 이야기가 나왔는데 댓글에 보니 주사랑님께서 만나를 맛이 나는 만나로 워딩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워딩을 조금 해보았는데 체크. 하늘에서 내리시는 이 만나가 어떤 만나나 또 이것을 하나님이 주시는 게 정말 맞나? 의심 맞나? 집 만나는 오늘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만나의 생명의 만나라고 전하겠습니다. 좋았어. 오늘 제목은 므리바다 덮음같이 르비 디비디비딤인데요. 므리바와 르비딤에서 있던 구원 이야기입니다. 오늘 살짝 이상한가요? 어쨌든 오늘도 힘차게 말드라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출발! 오늘 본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실 물이 없자 모세와 다투고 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며 훈련시키고자 므리바로 보내셨는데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이나 요청보다는 자신들의 필요에 따라서 시중 들어주는 하나님을 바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건 그들이 만든 우상일 뿐 진정한 하나님은 아니죠. 백성들이 목이 말라 원망하는 강도가 점점 세지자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반석을 쳐서 물이 나게 하시고 시험하고 다투는 백성들에게 마실 물을 공급하십니다. 모세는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고 불렀는데 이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저 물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물이 없을 때에 그들의 모습을 돌이켜보고 기억하길 원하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 이런 물이 없는 므리바의 상황을 마주하죠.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찾을 수 있어요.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처럼 싸우기보다 함께 협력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신가 안 계신가 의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계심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와 결핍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할 기회가 됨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한편 하나님께서는 반석에서 물이 나온 이 므리바 사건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내십니다. 8절에 보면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을 칩니다. 그때에는 물을 마시고 그들의 불평과 불신이라는 오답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스스로 생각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서로 싸우며 원망하기보다 힘을 모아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었어요. 싸움에 능한 여호수아는 산 아래에서 백성들과 함께 아말렉과 맞섰고, 모세는 산 꼭대기에서 기도할 때 아론과 훌은 양쪽에서 기도하는 모세를 도왔습니다. 한 번도 싸워보지 않았던 이스라엘, 무기도 제대로 갖추어져 있지 않았을 그들에게 갑작스러운 아말렉 공격은 분명 엄청난 위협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모세, 아론과 훌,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과 함께 협력하여 아말렉을 물리쳐 승리케 하신 것, 그것이 반석에서 물이 나는 것보다 더 놀랍고 짜릿한 생명수가 되었을 것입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이 발생하곤 합니다. 저도 지난주 토요일인데 비가 계속 와서 그런지 교회 누전 차단기가 내려가 있는 거예요. 생전 처음 누전 차단기를 교체해 보았습니다. 도와주러 오신 기사님과 함께 여러 가지 원인을 찾는데 오랜 시간 동안 수고를 하고, 주일에는 제가 예배에 지장이 없도록 하게 하고 싶었는데 다음날 주일 오전 예배 직전까지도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이 계속 생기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특송을 하기로 했는데 그 직전까지 수습을 하느라 계속 분주했고 결국 땀으로 흥건히 젖은 상태에서 특송을 부르러 나갔습니다. 그런데 나간 지 5초 만에 특송 반주 음악이 또 꺼져버렸어요. 방송실에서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알 수는 없었지만 막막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 므리바와 같은 이 상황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짧게 기도하고 숨을 고른 후에 반주 없이 찬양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어제 말들아에서 불렀던 광야 같은 세상 주님만 의지하며 그 찬양이었어요. 음악이 나오다가 안 나와서 불안하죠? 목은 잠겨 있었죠? 거기에 숨죽여서 집중하는 성도님들. 제가 후렴을 부르는데 갑자기 자리에 앉아 계시던 피아노 반주자님이 제가 부르던 곡 반주를 정확하게 연주하기 시작하셨어요. 그래서 끝날 때까지 저도 성도님들도 또 반주자도 하나하나 찬양 가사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던 정말 소중한 시간이 되었어요. 누굴 원망하고 탓하고자 하는 마음이 아니라 모든 것이 협력하는 마음이 됐을 때 생각지도 못하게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된 사건이었죠.
여러분은 오늘 본문을 통해 무엇을 느끼셨나요? 생각지도 못한 어려움들이 생길 때 제대로 해결하지 못한 일들이 있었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중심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아말렉을 맞서 싸워 이긴 일이 있었나요? 그렇다면 물이 없어 목이 마른 상황, 갑작스러운 아말렉을 만나는 그런 전쟁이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함께 간구하는 여러분에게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여호와 니시가 되어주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므리바에서 물이 없고 르비딤에서 아말렉을 만납니다. 그러나 우리의 문제와 결핍 속에서 원망과 불평, 불신이 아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간증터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실수의 므리바를 기억하고 여호와 니시를 잊지 않고 함께 손잡고 이 광야길을 걸어 나아가겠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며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